사랑스러운 짝꿍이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짝꿍. 마음이 괴로워 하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감싸주는 짝꿍. 나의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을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영원히 사랑하고 있어요.
박수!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네. 우리 노래 잘한 친구에게 잘했다고 대단하십니다. 한번 하시는 거예요.
대단하십니다.
자, 이왕이면, 자, 엄지, 자, 오른손 엄지, 왼손 엄지, 자, 높이 들고, 자, 옆에 친구를 향해서 대단하십니다. 네. 그리고 또 나도 노래 열심히 불렀으니까 나에게도 대단합니다. 나와 동행하고 내 짝꿍과 동행하는 순간 우리 복지관의 어르신들과 또 나아가서는 마을이나 나라의 모든 사람들과 동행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재밌는 얘기도 하나 해드릴게요. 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소통을 한답시고 내 짝이나 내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는 순간 우리가 실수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있겠죠. 그래서 그 실수를 조금 알려드릴게요. 네? 네?
저 위에 게 저기 수면으로 쭉 아니
나 우리 아버님이 뭐라 그러나 했더니 얘가 순놈이고 얘가 암놈이래. <laughs> 아이고 참 별걸 다 따지셔. <laughs> 네, 아버님 말씀이 맞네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예, 전문가신가 봐요.
전문가예요.
근데 나는 암만 봐도 모르겠던데. <laughs> 예, 맞습니다.
아, 순놈끼리 싸우는 거 아니야?
<laughs> 자, 그렇죠.
저게 싸우는 걸 몰라?
그러니까 알려드릴게요.
아유.
자, 뭐냐면 예전에요, 큰 죄를 짓고 감옥에 들어간 죄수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 죄수의 고백을 듣고 참 놀랬습니다. 그러니까 사형 선고를 앞두고 있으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클 줄 알았더니요, 인터뷰를 해보니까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게 외로움이래요.
알고.
고독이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차피 자기는 죽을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받아들였는데, 신앙의 힘으로 받아들였는데 그 기간을 기다리는 동안에 혼자 있는 외로움이 너무 컸답니다. 어느 날 그렇게 외로워서 창밖을 하염없이 내려다보고 있는데 밖에서 참새 한 마리가 날라들었어요. 짹짹짹짹짹짹짹 하고.
이 죄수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어머, 세상에 참새가 왔으니까. 비록 사람은 아니지만 그 참새가 창가에 내리는 순간 죄수가 그 자기 그 감옥에 있는 구더기 뭐 이런 벌레들을 잡아서 참새를 주니까 얘가 떠났을까요? 안 떠났을까요? 안 떠나죠. 아, 먹이를 챙겨주는데 떠날 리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 참새와 죄수가 서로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지냈어요. 죄수는 죄수대로 그래 너도 오늘 왔니? 이야기할 수 있는, 비록 통하진 않지만 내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대상이 나타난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이 죄수가 너무 형량이 높다 보니까 좀 위험하고 해서 저쪽 섬에 있는 떨어져 있는 감옥으로 멀리 유배를 가게 됐는데, 이송을 하게 됐는데 참새가 못 데려갈까봐 이게 갑자기 또 공포가 엄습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내가 여기 가게 되면 참새를 못 만나면 또 외로울 텐데. 그래서 이 죄수가 실수를 합니다. 뭐냐면 참새의 꼬리 날개를 하나 뜯어버렸어요. 꼬리 날개를 뜯었어요. 참새는요, 날개 셋 중에 꼬리도 없어도 못 날아요. 저는 이것만 있으면 나는 줄 알았어요. 아니더라고요. 꼬리 날개 깃털을 뽑았어요. 꼬리 깃털을. 그랬더니 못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됐어. 이제 얘를 데리고 갈 수 있겠구나. 그리고는 이 죄수가 참새가 들어갈 수 있는 요만한 조롱을 만들어서 그 참새를 데리고 이렇게 잡고 배를 타고 저 섬에 있는 동떨어져 있는 감옥으로 가게 됐어요. 막 이러고 가고 있는데 배에서 다른 죄수들끼리 막 시비가 붙어서 싸움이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배가 출렁거릴 거 아니에요. 그게 막 이러는 동안에 이게 조롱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어머.
이 배 갑판에 또롱또롱또롱 해서 참새가 딱 떨어졌는데 죄수가 소리칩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누구를 살려달라는 거예요?
새.
참새를 살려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죄수의 욕심 때문에 누가 죽었어요?
참새.
참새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르신들 그 다음 그림 보여드릴게요. 자, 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1m의 거리.
우리가 소통 하는데요. 잘못하면은요, 이렇게 관계를